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과 댓글 꼭꼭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구독 버튼도 꼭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2024 급등이 기대가 되는 미래 섹터 총정리 자료집 100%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해당 자료집 놓치지 마시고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AI 반도체 대장주로 부각받고 있는 한미반도체 장중 지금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시총 수조 원짜리가 지금 상한가가 갈 수가 있을 정도로 AI 반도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계속적으로 커져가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주목하셔야 되는 AI 반도체 관련주 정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2년 동안에 데이터 센터 투자가 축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 쪽에 대대적인 투자 쪽보다는 이 엔비디아 쪽의 AI 반도체를 모아가는데 지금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전체적인 이 데이터 센터 투자가 축소가 되었다 보니까 DDR5의 전성기가 미뤄지게 되었습니다. 지금 주가 같은 경우도 AI 반도체 관련된 수급이 HBM 쪽으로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이 반도체 업종 내에서도 HBM 관련주들만 주가가 급등이 나오고 관련되지 않은 종목 같은 경우는 최근 계속적으로 반년 가까이 주가가 미끄러지고 있는 빈익빈 부익부 사태가 좀 진행이 되고 있겠는데요. 여기서 지금 현재 글로벌 반도체 공룡기업 인텔이 출시하는 에메랄드 래피즈가 지금 현재 상황을 급격하게 바꿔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업계 최초로 이 CXL 2.0이다 라고 하는 것을 지원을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올해 이 CXL 상용화의 해 기대감이 커지고 있겠습니다. 바로 DDR5의 부활의 열쇠가 되게 됩니다. AI 반도체 열풍입니다. 당초 지금 차세대 서버용 메모리 반도체로서 이 DDR5다라고 하는 것이 기대가 굉장히 컸었죠. 지금 현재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D램 부분 쪽에서 초격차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까지 속도에만 이제 치중을 하면서 개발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D램 쪽에서 굉장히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고 DDR5 같은 경우도 삼성전자 쪽에서 계속적으로 이 기술 격차를 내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생성형 AI가 등장을 하게 되면서 이 현재 속도만 빠른 DDR5 같은 경우는 대규모 데이터 처리에 부적합하다라는 판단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DDR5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든다라고 하면은 단방향으로 KTX 같은 어마무시하게 뭐 200km, 시속 200km, 300km 이렇게 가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현재 대규모 데이터 처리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아무리 빠르다라고 하더라도 KTX에 타는 그런 승객 수 같은 경우는 자리 같은 경우는 정해지겠죠. 그러니까 가는 데이터는 빠르게 가는데 승객이 뭐 마치 설날처럼 승객이 굉장히 많다라고 하는 거죠. 뭐 다 지금 이제 용산역에 갇혀가지고 지방으로 못 내려가고 있다. 그런 상황이 지금 이제 DDR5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지금 현재 HBM 같은 경우는 뭐다? 단일 이제 이 속도로는 지금 현재 KTX보다는 느리겠지만 이 지금 현재 국도를 굉장히 만 10개, 20개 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이 데이터, 결국에 총 데이터 처리량, 단위당 총 데이터 처리량 같은 경우는 기존에 지금 이러한 뭐 DDR 체제 대비해 가지고 10배 가까이 빠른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최근 이 부분 때문에 주가 희비가 굉장히 크게 갈리는 상황이 이제 진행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AI 시대에서는 D램이나 SSD 같은 전통적인 파메모리 같은 경우는 최신 GPU의 속도를 못 따라가는 그런, 그러니까 전반적인 데이터 처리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인 파메모리 같은 경우는 이 기판 내에서 CPU가 여기 자리 잡고 있다라고 하면은 저 멀리 이런 장치가 D램 이런 것들이 멀리 장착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니어 메모리가 바로 이제 최신 반도체로서 플랫폼이 떠오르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 엔비디아의 HBM 플랫폼만 놓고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엔비디아의 AI 반도체 플랫폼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최신 GPU가 자리 잡고 있게 된다라고 하면은 바로 옆에서 HBM이 가깝게 이 로직 반도체와 굉장히 밀착해 있는 상황에서 최신 기판이 등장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메모리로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로직 반도체가 여기 있고, 그러면서 지금 이제 D램이라고 하던가 이런 것들이 멀리 기판에서 멀리 진행이 됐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기적 신호를 왔다 갔다 하는데 아무래도 머니까 이게 지금 좀 속도가 지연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니어 메모리 같은 경우는 바로 옆에서 빠바바박 빠바바박 이 거리가 가까운 상태에서 데이터 송수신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대규모 데이터들을 처리를 하는데 적합하게 진행이 되었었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현재 파메모리와 니어 메모리가 걸리고 있겠고, 지금 현재 이 D램 같은 경우, 전통적인 D램 같은 경우는 파메모리, 최근에 지금 뜨고 있는 이 HBM 같은 경우는 니어 메모리로서 굉장히 이제 희비가 갈리고 있는 굉장히 그런 중요한 원인이 되고 있겠죠. 지금 HBM 같은 경우는 기존 D램에서 이 데이터 전송 속도의 혁신을 나타냈습니다. 같은 로직 반도체, 그러니까 같은 지금 이제 로직 반도체 체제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에다가 DDR 그 체제를 채용을 했느냐, 아니면은 HBM 체제를 채용을 했느냐, 이 부분에 있어서 데이터 처리 속도가 4배에서 5배, HBM이 훨씬 빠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HBM 같은 경우도 사실 D램인데 HBM 같은 경우는 이 D램을 위쪽으로 적층을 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적층을 통해 가지고 굉장히 고대역폭, 아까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KTX로 굉장히 빠르게 가면은 용산역에 사람이 엄청나게 많다. 국도가 막 20개 뚫린 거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전체적으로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데이터를 시간당 처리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겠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바로 이 HBM 쪽 차세대 이 고대역폭 반도체 쪽에서 글로벌 점유율 50%를 차지를 했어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최근 5년 정도 동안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이 HBM 쪽에서 조금 개발을 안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AI 반도체 쪽에서 지금 진행이 됐었다. 그래서 지금 현재 SK하이닉스가 이 HBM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습니다. 이 적층을 한 D램에 아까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기판에다가 전기적 신호를 연결을 하기 위해서 실리콘을 관통을 하는 전극이 지금 현재 첨단 패키징 기술로서 적용이 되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바로 이 한미반도체가 이 실리콘 관통 전극을 통해서 D램을 연결을 해서 이거를 증착을 시키는, 그러니까 이 증착이 아니라 붙이는, 압착을 시키는 TC bonding 공정 장비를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올해 매출 4,500억, 내년 같은 경우는 6,500억까지 전망이 되고 있겠고요. 올해보다 4배 이상의 매출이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한다. 그러니까 다른 소재 기업들 대비한다라고 했을 때 장비 기업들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이러한 매출 capa가 좀 작습니다. 근데 소재 기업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잘 나간다라고 하더라도 영업이익률 10%가 넘기가 힘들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장비 기업들 같은 경우는 잘 나가는 업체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률이 40%, 50% 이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고수익성의 부각을 받게 되면서 매출이 1조가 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value가 굉장히 크게 자리를 잡게 되겠죠. 최근에 이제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자사주 소각 결정까지 내리게 됐었고요. AI 반도체에 따른 주가 부양에 대한 자신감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는 과정에 있어서 상황을 바꿀 수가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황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로 인텔이 최근에 에메랄드 래피즈를 출시를 했기 때문입니다. 얘가 바로 AI를 지원을 할 차세대 서버용 CPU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최근 지금 뜨겁게 떠오르고 있는 엔비디아의 AI 반도체, 일명 이제 GPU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결국에 GPU가 메인 처리 장치는 아니에요. 메인 처리 장치인 CPU가 데이터 처리를 하기 위해서 지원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결국에 CPU가 매우 중요해지게 되겠죠. 인텔 같은 경우는 이 AI CPU를 이번에 차세대로서 출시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전에 당장 뭐 작년에 출시를 했었던, 재작년이죠. 재작년에 출시를 했었던 사파이어 래피즈 같은 경우도 DDR5를 최초로 지원을 하는 이전 세대의 지금 이제 이 서버용 CPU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글로벌 경기 침체가 진행이 되게 되면서 사파이어 래피즈 같은 경우는 영향력이 굉장히 제한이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에메랄드 래피즈가 나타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국에 이 DDR5 기존 전통적인 이 D램 같은 경우 CPU 쪽으로 붙어주게 되면서 원래는 이 GPU 같은 경우도 좀 기대가 됐는데 이 자리를 지금 HBM 쪽이 치고 들어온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에 이 CPU 쪽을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는 HBM 쪽보다 이 DDR5가 적극적으로 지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요번에 나타나는 이 에메랄드 래피즈가 바로 이제 반도체 주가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중요한 이벤트다라고 하는 거겠죠. 특히나 이번에 인텔이 출시를 한, 이번에 12월 달에 출시를 했죠. 이 에메랄드 래피즈 같은 경우는 업계 최초로 CXL 2.0을 지원을 하게 됩니다. 지금 특히나 이 CXL 기술력 같은 경우는 SK하이닉스 대비해서 삼성전자가 지금 앞서 나가고 있었겠죠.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이 CXL 쪽으로 힘을 주기 시작을 했고, AI 반도체 시대에 있어서 결국에 삼성전자는 DDR5 쪽으로 힘을 준 것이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HBM 쪽으로 힘을 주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일단 지금 초기에 HBM 쪽에 치고 나가게 되면서 기대감이 커졌었는데, 삼성전자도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DDR5를 밀었었던 이유가 있던 겁니다. 바로 이 CXL 상용화 때문이었겠는데, 이거에 따라서 DDR5의 전성기가 시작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CXL 관련된 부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에게 한번 설명을 드렸었던 것 같은데, 이 서버 내 장치 간의 메모리를 공유시킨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뭐 CPU도 있겠고 GPU도 있을 수가 있겠고, 뭐 다른 뭐 장치를 넘어서 옆에 동네에도 또 뭐 CPU가 있을 수가 있겠고 GPU가 이렇게 있을 수가 있겠는데, 결국에 서버 내에서 CPU에 할당이 되어 있는 메모리가 D램이죠. 결국에 D램이 있겠고 GPU에 할당이 되어 있는 메모리가 따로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CPU는 CPU에 할당되어 있는 D램만 썼던 거고, GPU 같은 경우는 GPU에만 할당이 되어 있었던 메모리가 써질 수가 있겠는데, 이 CXL 같은 경우는 이 지금 뭐다? 경계를 허무는 새로운 플랫폼 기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경계가 허물어지게 되면서 GPU가 지금 살짝 놀고 있어서 메모리 용량, D램 용량이 지금 살짝 남는다. 그러면은 CPU가 지금 엄청나게 일이 바쁘다라고 하면은 얘가 이렇게 통신으로서 연결이 되어가지고 메모리를 끌어가지고 쓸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지금 CXL 적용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론상 서버의 메모리가 10배가 향상이 된다. 그러니까 D램의 전반적인 지금 용량이 10배가 향상이 되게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장치당 메모리를 구축하지 않고, 그러니까 CPU나 GPU에 전용적으로 할당이 되어 있는 메모리를 구축하지 않고 서버별로 얘가 지금 총 D램이 어느 정도 필요하겠느냐. 사실 총 서버에서는 한 100 정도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CPU와 GPU가 과열될 수가 있는 그런 상황들이 있어가지고 지금 현재 뭐 CPU에다가 100, GPU에다가 100 이런 식으로 원래 서버가 처리를 해야 되는 그런 용량보다 더 많이 이제 이 할당을 해놨었거든요. 근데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원래 그 필요했었던 그런 그 반도체보다 더 많은, 뭐 이렇게 더 많은 예를 들어서 지금 100, 100 이렇게 할당해놨다라고 하면은 기존에 필요했었던 양보다 반도체 가격이 2배가 더 많이 들어갔던 거예요. 이게 그대로 데이터 센터 사업자들에게 투자 비용으로서 전가가 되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CXL이 적용이 되게 되면은 데이터 센터 사업자들의 반도체 투자 비용을 굉장히 크게 낮추게 되면서 싸졌다라고 하면은 지금 데이터 센터 사업자들이 더 많은 데이터를 구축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유인책이 될 수가 있겠죠. 지금 낸드 적층 기술력 같은 경우, 그러니까 낸드를 쌓는 기술력 같은 경우는 세계 1위가 SK하이닉스였습니다. 이거를 통해 가지고 HBM 리더십을 확보를 할 수가 있었겠고, 올해 CXL 2.0 상용화가 진행이 되게 되면서 AI 반도체주 같은 경우도 HBM 쪽에서 수급 이동이 될 수가 있을 전망이다. 그러니까 이 HBM 자체가 AI 반도체에 지원을 해줄 수가 있는 굉장히 획기적인 그런 리더십 확보에 따라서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여 줄 수가 있었는데, 삼성전자가 이 DDR5 쪽으로 투자를 했었던 그 중요한 원인이었었던 CXL이 지금 상용화가 되는 그런 국면이기 때문에 DDR5 전통적인 이 D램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상승 국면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 D램 경쟁력 회복 기대감이 나타나게 되면서 차세대 D램 DDR5가 부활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 체크해 볼 수가 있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JT입니다. Burn-in sorter 장비 시장 지배력을 가지고 있는 업체입니다. DDR5 확산에 따라서 대표적인 수혜 장비로 지금 부각을 받고 있겠고요. 첨단 패키징이 부각이 되게 되면서 지금 현재 JT 같은 경우는 바로 이 테스트 장비들을 전문적으로 제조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스펙이 높은 첨단 장비들을 이제 제조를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 세대수가 넘어가는 상황에 있어서 첨단 장비가 도입이 되는 그런 이제 capa가 굉장히 커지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확대가 예상이 되고 있겠고요. 당초에 이제 삼성전자라고 하던가 SK하이닉스 쪽으로 테스트 부품 그리고 테스트 장비들 대거 납품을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지금 이제 경기도 반도체 클러스터라고 하던가 대규모 투자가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아무래도 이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쪽에 검증이 된 JT의 장비가 대규모 납품이 될 수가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유니테스트입니다. D램 burn-in tester를 제조를 하고 있겠고요. 아무래도 유니테스트 같은 경우는 이 DDR 세대 변화가 진행이 되게 되면서 교체 수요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지금 현재 세대 같은 경우는 DDR4에서 이미 DDR5로 넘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현재 경기 침체와 이런 것들이 저해지게 되면서 세대는 넘어갔는데 여전히 DDR5가 주력 D램으로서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그런 과정에 있어서 이번에 에메랄드 래피즈와 CXL 상용화가 DDR5의 급변을 나타날 수가 있는 그런 기대감이 보이고 있는데 지금 현재 유니테스트 같은 경우는 장비 capa 두세 배를 증설을 했습니다. DDR5 시장 확대를 오랫동안 지금 준비를 해왔겠고요. 작년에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어요. 지금 현재 주가 과도한 저평가로서 기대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센서뷰입니다. 올해부터 반도체 테스트 장비 부품을 양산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부품뿐만이 아니라 아예 장비를 양산하는 계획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국내 대기업들과 퀄 테스트가 통과가 되었다라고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DDR5라고 하던가 LPDDR 같은 차세대 D램 테스트 확대가 되고 있고요. LPDDR 같은 경우는 특히나 스마트폰 쪽으로 직접적으로 들어가는 이제 반도체겠죠. 해당 부분에 따라서 on-device AI 수혜 그리고 DDR5 수혜에 따른 CXL 수혜까지 기대가 되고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까지 체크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2024 급등이 기대가 되는 미래 섹터 총정리 자료집 100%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지금 올해 여러분들에게 공개해드려가지고 한 달 정도 만에 여기서 찍어드린 종목들 50% 이상 급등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아직 안 올라간 종목들 있으니까요. 자료집 체크하셔가지고 종목들 같은 경우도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 자료집 어떻게 확인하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삼성 핸드폰 쓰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지금 이제 애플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다들 이제 카톡 같은 거 어플 설치하실 때 들어가셔가지고 다 해보셨을 텐데, 여기 이제 들어가셔서 검색창에 급등 타이밍 이렇게 이제 치시면은 이렇게 생긴 어플리케이션 설치하는 게 나오게 됩니다. 설치하는 것도 100% 무료고요. 안쪽에서 어떤 정보들 이용하시는 것도 전부 무료예요. 여기서 이제 급등 타이밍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투자 관점들과 아이디어들을 제시해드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당일 급등할 것 같은 종목들이라고 하던가 상한가 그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통해서 제시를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해당 정보들을 빠르고 실시간으로 제공을 해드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장소니까요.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해당 어플리케이션 이제 이용하실 때 아이디 가입만 하시면 돼요. 이거 가입하실 때 핸드폰 번호 이런 거 안 쓰셔도 되게 설정해 놨으니까요. 과금되는 거 전혀 없습니다. 안심하고 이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플리케이션 이제 설치하셔가지고 들어가시면은 아래쪽에 테마 차트 분석이라고 게시판이 있을 거예요. 이거 누르시고요. 위쪽에 별표 치고 AI 로봇 총정리 자료집이 있습니다. 이거 누르시고 아래쪽으로 좀 내려보시면은 첨부 파일 있죠. 첨부 파일. 이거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게 되겠고요. 급등 추천주 게시판에서 당일 급등과 상한가 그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 찍어드리고 있으니까 당장 지난주에 찍어드렸었던 종목 뭐 한 일주일 정도 만에 30% 이상 급등 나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급등 추천주 게시판에서 종목들 매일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증권투데이 게시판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장전 시황과 함께 매일 장시작 30분 전에 단타 관심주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침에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자료집 매일 올려드리게 되는데, 이렇게 단타 관심주들 올려드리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부담 안 되시는 선에서 한 100만원, 200만원 이 정도만 투자하셔서 단타로 하루에 내가 5만원에서 10만원만 벌어 가보겠다 느낌으로 단타 접근하시면은 재밌게 진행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테마 차트 분석에서는요, 핵심 자료집들 공유해드리고요. 급등이 유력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테마주 종목들과 업종 섹터들도 매일매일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시청해주시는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실전 계좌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주요 정보들 드리기 위해서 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나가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좋아요 버튼과 댓글 하나하나가 급등 타이밍에게 정말 큰 도움 된다. 다시 한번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면요, 급등 타이밍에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